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의 장지영 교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문법 수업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국어 문법을요, 저희가 한국어 어학당에서 하루에 4시간 정도 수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문법은 한 2개 정도 저희가 가르칩니다. 그러면 보통 소요된 시간이 1시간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문법의 난이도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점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시간 수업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문법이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하는데요. 저희가 그렇다면 문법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기본적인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한국어 문법 수업 절차가요, 기본적으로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한국어 교육을 할 때 이 단계에 따라 저희가 문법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단계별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도입 단계가 되겠습니다. 도입 단계. 저희가 첫 번째 도입 단계, 그 다음에 제시 단계, 연습 단계, 그 다음에 활용 단계, 마무리 단계, 이렇게 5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 도입 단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도입 단계는 문법 수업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목표 문법에 대해서 어떤 워밍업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어떤 문법 수업의 시작을 알리는 단계가 되겠고요. 학습자에게 학습 목표, 목표 문법을 노출을 하고요. 학습 동기를 유발시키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입 단계에서는 학습자의 흥미 유발이 가장 중요한데요. 학생들이 뭐 좋아하는 게 무엇이고 관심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교사들이 평소에 좀 관심 있게 그런 것들을 관찰하시고요. 그런 것들을 도입 단계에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학생들이 아이돌을 많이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어떤 아이돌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좋아하는 어떤 영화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평소에 좀 이렇게 좀 대화를 많이 하시면서 그런 것들을 메모해 두시면 수업하실 때 그런 것들을 도입 단계에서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입 단계는 어떤 워밍업 단계로서요, 어떤 목표 문법을 가볍게 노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 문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는 단계는 아니고요. 가볍게 오늘 배울 문법이 무엇인지 이것을 가볍게 노출하는 단계고, 중요한 것은 학습자의 흥미 유발, 동기를 유발시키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이라든지 뭐 자료라든지 사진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많이 활용해서 도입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학생들에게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도입 단계에서는 저희가 시간은 한 5분 정도, 한 3분에서 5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10분 정도 하게 되면요, 약간 지칩니다. 본격적으로 다음 단계에서 수업을 계속 제시를 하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도입 단계를 너무 많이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학생들이 오히려 그것이 집중도가 떨어지게 되고요. 오히려 지치기 때문에 도입 단계는 3분에서 5분, 그러니까 5분 이상은 안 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도입 단계가 끝나면요, 제시 단계를 거칩니다. 제시 단계. 제시 단계는 본격적으로 오늘 배울 문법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시 단계는요, 목표 문법을 학습자들에게 제시하고 설명하는 단계가 제시 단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중요한 것은 이제 학생들에게 문법을 설명할 때는요, 교사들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알고 있는 어휘가 무엇인지, 기존에 배운 문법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교사가 잘 확인을 해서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학생들이 알 수 있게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문법을 설명할 때는요, 그런 것들을 조금 공식화해서 그것을 패턴화해서 제시를 해야 학생들이 한국어 문법을 잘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추후에 또 영상을 만들어서요, 그런 예들을 하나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시 단계에서는 어떤 것들을 제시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또 말씀드리겠는데요. 몇 가지 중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제시 단계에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에서는요, 의미 정보의 제시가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문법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 정보의 제시를 제시 단계에서 첫 번째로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입 단계에서 유추를 통해, 그렇죠. 그러니까 도입 단계에서는 목표 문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기존의 학생들이 알고 있는 어휘나 문법이나 표현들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오늘 배운 문법이 무엇인지 그것을 가볍게 노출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런 유추를 통해서 학생들은 오늘 배운 문법에 대해서 학생들은 그런 추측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제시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입 단계에서 유추를 통해 짐작한 어떤 목표 문법에 대해서 학습자들에게 명확하게, 분명하게 제시하고 설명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학생들에게 제시를 하셔야 되는데 이때는 뭐 길고 복잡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의 어떤 핵심어, 키워드, 그것을 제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교사가 어떤 설명을 할 때 구구절절 이렇다 저렇다 설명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설명하게 되면 오히려 어려운 어휘가 또 나오게 되고 그러면 학생들은 더 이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정보를 제시할 때도 어떤 키워드, 핵심어를 간결하게 제시해서 그 문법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학생들에게 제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요, 제시 단계에서 의미를 제시를 했으면 두 번째는 형태와 통사 정보의 제시가 필요합니다. 자, 형태라는 것은 그 문법이 앞에 받침이 있을 때, 없을 때 그 형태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또 모음의 종류에 따라서 앞에 아, 오 같은 양성 모음이 올 때와 또 어, 우, 으, 이 음성 모음이 올 때 그런 어떤 문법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이런 어떤 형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래서 받침이 있을 때 없을 때 모음의 종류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한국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지만 외국인 학생들은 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주시고 설명해 주셔야 학생들은 학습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통사 정보의 제시도 필요한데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문법의 형태 변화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문법이 그 하나의 문장 속에 들어갔을 때 여러 가지 뒤에 오면 안 되는 거, 또 같이 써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문장 구조 차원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정보에 대해서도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든다면요. 예 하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든다면 아서 어서가 있으면요. 아서 어서. 자, 아서 어서가 있으면 자, 아서서는 자, 이것은 자, 뒤에 읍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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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을까요? 을까요? 자, 그 다음에 으세요. 자, 으세요. 자, 이것들이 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들이. 네, 이것들이. 자, 문법 아서서 뒤에는 읍시다, 을까요, 으세요가 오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통사 정보거든요. 그 문장 구조에서 아서서 뒤에는 읍시다, 을까요, 으세요가 올 수 없다. 이런 정보들을 학생들에게 제시를 해 주셔야 학생들이 문장에서 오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지 않으시면 학생들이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같이 아서서와 그러면 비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조사나 어미의 형태, 그렇죠? 조사나 어미의 형태, 이 형태를 제시할 때는 받침의 유무, 받침이 있을 때 없을 때, 또 어가 끝 음절 모음, 양성 모음, 아, 오, 또 음성 모음, 어, 우, 으, 이. 자, 이런 어떤 모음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고요. 또 동사, 형용사 같은 품사에 따라서도 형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받침이 있을 때 없을 때, 또 모음의 종류에 따라서, 또 품사에 따라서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명사인지 품사에 따라서 그 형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설명해 주시고요. 또 문장 구조 차원에서 크게 뒤에 같이 오면 안 되는 것들, 같이 써도 되는 것들, 이런 어떤 문장 구조 차원의 통사 정보도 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제시 단계에서 저희가 설명을 해야 될 것이 이제 활용 정보의 제시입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어떤 문법의 정확성, 자, 이것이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문법 수업을 할 때는 이 문법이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또 어떤 사람에게, 대상자가 누구인지 이런 정보, 즉 활용 정보에 대한 설명도 필요합니다. 이런 활용 정보를 제시하지 않으면 문법적으로는 틀린 것이 없지만 그 의사소통 상황에는 맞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것은 그 학생이 그 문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 정보의 제시도 중요합니다.
자, 특정 문법을 어떤 기능으로 사용할지의 정보도 학습자들에게 가르쳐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활용적인 측면에서 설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어떤 맥락에서 사용한다는 상황 맥락에 대한 활용 정보를 제공하지 않을 경우에는요, 의도하는 의사소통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거나 부적절한 발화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정확하게 사용했지만 어떤 상황에 맞지 않는 그런 문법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문법을 학생이 정확하게 활용했다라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활용 정보의 제시가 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저희가 읍시다라는 문법을 또 저희가 예를 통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읍시다는 격식체의 아주 높임 종결 어미입니다. 그러니까 읍시다는 반말이 아니죠. 저희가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도 이것은 높임말이다, 높임 표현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 설명이 그치면 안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설명을 하고 끝내면 학생들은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이 아주 나이가 많으신 분이나 높으신 분에게도 읍시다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학생들이 이제 높임말로 그냥 단순하게 이해를 하고 그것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그래서 읍시다를 배우면 바로 선생님한테 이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이 갑시다. 선생님 같이 밥을 먹읍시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물론 이제 선생님은 이제 같이 이제 학생이니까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어떤 상황에서 상대방에게는 그것이 오히려 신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맞지 않는 그런 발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에게 꼭 읍시다는 아주 나이가 많으신 분이나 높으신 분에게는 쓰지 않는 게 좋다. 읍시다는 나랑 비슷한 사람, 나이가 비슷한 사람에게 쓰는 것, 써야 된다. 자, 이렇게 어떤 활용적인 측면의 정보를 제시를 해 주셔야 학생들이 읍시다를 그 상황에 맞게 잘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읍시다는 일반적으로 윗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어떤 정보를 학생들에게 제시하지 않으면 학생들은 단순하게 높임말로 알고 있어서 이것을 할아버지다, 또 할머니다, 선생님이나 또 윗사람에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꼭 제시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제시 단계에서 설명할 정보는요, 어떤 문법 제약입니다. 문법 제약.
자, 그래서 어떤 문법적으로 그 여러 가지 제약이 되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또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문법 제약을 설명하지 않으시면 학생들은 이제 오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꼭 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꼭 제시를 해 주셔야 학생들은 그 안에서 그 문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그 배웠으면 조금 과잉 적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과잉 적용. 그러면 그것이 오류로 나타나기 때문에 꼭 어떤 안 되는 어떤 그런 정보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제약 정보를 꼭 학생들에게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문법 제약에 대한 정보는 오류를 예방하도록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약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중요한 오류로는 이제 시제 제약, 그래서 앞에 과거를 쓰는지 안 쓰는지, 예를 들어서 자서서, 아서서는 앞에 이것은 항상 현재만 씁니다. 여기 앞에 형용사 동사가 왔을 때 항상 여기는 현재만 쓸 수가 있습니다. 과거나 미래는 쓸 수 없거든요. 이런 것들이 바로 시제 제약입니다. 이런 정보를 학생들에게 아서서를 가르치실 때 이런 시제 제약에 대해서 꼭 설명을 해 주셔야지, 만약에 설명을 하지 않으시면 학생들은 여기에 과거 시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일치 제약인데요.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서 뭐 앞에 뒤에 주어가 같아야 된다, 달라야 된다, 이런 것들 달라도 괜찮다, 이런 주어일치 제약이 있습니다. 그런 문법에 따라서 다른데요. 그런 것들도 학생들에게 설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선행 용언 제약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서 아서서는 앞에 형용사, 동사가 올 수 있다. 자, 그렇지만 저희가 느라고는요, 동사 느라고, 느라고는 앞에 동사만 올 수가 있죠. 형용사는 올 수가 없습니다. 자, 느라고는 꼭 앞에 동사만 올 수 있다. 예를 들어서 형용사 느라고는 안 된다. 이것은 틀린다 라는 것을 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형용사 느라고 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피곤하느라고 어제 일찍 잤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피곤하다 형용사니까 느라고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형용사, 동사, 어떤 품사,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 주셔야 학생들이 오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 형태 제약이 있습니다. 문장 형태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아서어서 같은 경우에 뒤에 읍시다, 그 다음에 을까요, 으세요. 자, 이것을 쓸 수가 없다라고 했죠. 그리고 또 반대로 자, 으니까는 자, 뒤에 으세요, 읍시다, 을까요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서서, 으니까 다 이유, 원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법인데요. 이렇게 의미는 유사하지만 어떤 문장 형태는 다릅니다. 그래서 아서서는 뒤에 으세요, 읍시다, 을까를 쓸 수 없고 으니까는 뒤에 으세요, 읍시다, 을까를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문장 형태의 제약인데요. 이런 제약 정보를 꼭 학생들에게 정확하게 설명을 해 주셔야 학생들이 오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다음 연습 단계입니다. 그래서 제시 단계까지 봤고요. 그래서 도입 단계, 제시 단계, 3단계가 연습 단계입니다. 연습 단계에서는 이제 제시 단계에서는 교사의 설명이 다 끝난 거죠. 도입 단계에서는 오늘 배울 문법이 무엇인지 학습자의 흥미를 유발하면서 가볍게 노출한 거고, 제시 단계에서 본격적으로 교사가 쉽게 목표 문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연습 단계에서는 설명이 끝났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연습을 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연습 단계는 두 가지 연습이 꼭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제시 단계에서 학습하여 이해한 목표 문법을 이제 학생들이 내재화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연습 단계에서 교사의 설명을 듣고 교사의 설명을 잘 이해를 했는지 그런 것들을 교사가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그것을 이제 학생들을 확인시켜주는 어떤 연습시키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연습 단계에서 해야 될 것은 기계적인 연습입니다. 이것은 어떤 반복, 모방, 단순 교체 연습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교사가 설명한 것들을 잘 이해하고 그것들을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어떤 기계적 연습을 합니다. 이런 기계적 연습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유의미한 연습을 하는데요. 유의미한 연습의 대표적인 형태는 질문 대답입니다. 그래서 기계적 연습은 교사가 모든 정보를 다 주고 학생이 그것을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지 바꿀 수 있는지 이런 단순 연습이고, 유의미한 연습은 그 차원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연습 단계인데요. 그래서 교사가 정보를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일부분만 주고 학생이 그것을 정보를 듣고 그것을 활용해서 좀 창의적으로 그것을 생산해내는 연습이 바로 유의미한 연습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습 단계에서 꼭 첫 번째 기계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의미한 연습을 꼭 해야 그것이 연습 단계에서 다 연습을 충분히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 문법을 기계적 연습과 유의미한 연습들을 통해서 학습자가 목표 문법, 오늘 배울 문법을 내재화하고 자기가 스스로 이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재화하고 자동화해서, 그렇죠. 이런 것들을 조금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그것을 조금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단계가 바로 연습 단계, 3단계의 연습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연습 단계에서 두 가지 연습의 형태가 꼭 이루어져야 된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네, 그렇죠. 기계적 연습. 두 번째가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유의미한 연습이 꼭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단계가 끝나면 이제 4단계가 어떻게 보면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래서 활용 단계, 또 사용 단계, 또 뭐 활동 단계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앞에서 이제 연습 단계에서 학생이 이제 그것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활동 단계에서는 보통 친구랑 짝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소그룹 활동 3명, 4명 같이 한다라든지 아니면 발표하기라든지 토론하기라든지 이것은 물론 급에 따라 약간씩 어떤 활동의 형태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연습 단계에서는 어떤 개인의 연습이 많이 이루어지는 편이고요. 활동 단계, 활용 단계에서는 개인의 연습을 벗어나서 친구랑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하는 여러 가지 활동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자기가 연습한 것을 어떤 의사소통 상황에 맞춰서 그것을 조금 더 적용하고 내재화하는 그런 연습입니다. 그래서 활동 단계는 저희가 실제로 어떤 교실 밖에 나가서 그것을 적용해 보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인 요건, 시간적인 요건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교실 밖에 나가서 실제적으로 해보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실 밖의 상황을 교실 안에 끌어 가지고 와서 그것을 인위적으로 저희가 그런 상황 설정을 해서 연습을 합니다. 그것이 이제 활동 단계에서 저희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든다면 저희가 뭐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그런 상황을 설정해서 한 사람은 손님, 한 사람은 주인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문법을 적용해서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극 이런 것들이 이제 활동 단계에서 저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활용 단계에서는요, 제시 단계와 연습 단계를 통해서 학습한 목표 문법을 의미에 중점을 두고 사용하는 어떤 실제적인 의사소통 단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실제적인 상황을 학습자들에게 제시를 하고 학생들이 연습할 수 있게 해야 학생들은 보다 더 어떤 학습 동기가 유발이 되고요.
그 문법을 더 그 실제 상황에 맞게 연습을 해서 나중에 교실 밖에 나가더라도 학생들이 그 상황에 맞게 잘 적용해서 문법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교사의 설명으로 이해를 하고요. 교사가 이제 알기 쉽게 설명을 했죠. 또 연습해 봤습니다. 연습해 본 문법 형태들을 활용해서 자, 교실에서, 그렇죠. 교실 밖에 나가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교실에서 어떤 그런 교실 밖의 상황을 끌어와서 인위적인 상황 설정을 통해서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실에서 과제 활동을 하는 단계, 이것이 바로 활용 단계, 사용 단계, 또 활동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활동 단계에서 많이 하는 것이 보통 이제 게임 같은 거, 게임도 많이 합니다. 물론 학생들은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항상 저희가 게임만 할 수는 없죠. 그렇다 해도 그렇지만 이제 게임 할 수 있는 연습이 있으면 그것도 게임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짝 활동이라든지 토론하기, 발표하기, 인터뷰 활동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어떤 활동을 통해서 문법을 하면, 연습하면 학생들이 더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활동 단계가 재미있어야 학생들이 더 어떤 학습에 흥미를 느낍니다. 활동 단계가 조금 더 가라앉거나 조금 재미가 없으면 전체적으로 좀 수업 분위기가 가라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활동 단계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학생들이 보다 더 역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을 교사가 수업 준비를 해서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교사들이 그런 교황 작성과 수업 구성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5단계입니다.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때는 이제 정리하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학습자가 학습 내용을 정리하고 자신의 학습 성취도를 점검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단계는 보통 뭐 한 3분 정도, 그렇죠. 3분 정도. 예, 3분, 1분, 2분, 짧게는 1분, 2분, 3분 정도, 5분 이상 안 걸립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사가 중요한 부분은 다시 한번 조금 점검해 주고요. 그리고 학생이 잘 알고 있는지 다시 한번 또 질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단계에서 오늘 배운 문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중요한 부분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단계가 마무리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국어 문법 수업의 절차 5단계에 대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5단계에서 1단계가 뭐였죠? 그렇죠. 도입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제시 단계, 세 번째 단계가 연습 단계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가 활용 단계, 사용 단계, 또 활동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5단계가 마무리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문법 수업은 이 5단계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도 한국어 문법을 교육하실 때 이 5단계에 의해서 문법을 교안 짜서 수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추후에 어떤 예를 들어서 오늘 설명드렸던 5단계에 입각해서 저희가 문법을 어떻게 교육하는지 그런 어떤 샘플 예들을 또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또 다음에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